자, 이번에는 서른네 번째 기출유형 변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수라고 하는 거는 일단 변수를 기능적으로 분류를 할 수가 있어요. 어, 기능적으로 분류는 독립변수하고 종속변수 있고, 독립변수라고 하는 건 연구자가 체계적으로 조작을 가하는 변수죠. 그러니까 내가 어떤 뭐 효과를 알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게 이제 변수가 되는 거고, 독립변수가 되는 거고, 인과관계에서 원인이 되는 변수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X라고 표현을 합니다. 아, 종속변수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죠. 얘가 원인이 되는 변수이기 때문에 사회조사 연구에서 논리적으로 선행하는 변수를 독립변수라고 의미를 해요. 그러니까 실험에서 얘기하는 거하고 일반적으로 설문지 연구하는 것들이 조금 뭐 개념적으로 다르긴 한데, 뭐 엄밀히 말하면은 독립변수라고 하는 거는 실험에서 어, 연구자가 체계적으로 조작되는 변수를 독립변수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그거 외에 나머지는 이제 예측 변수라든지 뭐 <clears throat> 선행 변수라든지 뭐 이런 말을 쓰는데, 그냥 앞에 있는 거니까 다 독립변수라고 퉁쳐서 이야기합니다. 뭐 그거에 대해서 이제 뭐 엄밀하게 따지시는 분도 계신데, 그냥 일반적으로 독립 앞에 있는 걸 독립변수라고 얘기하니까 그냥 독립변수가 어, 독립변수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자, 종속변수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y로 표기를 하고 결과 변수로서 독립변수 함께 연구의 핵심이 되는 변수예요. 자, 독립변수 혹은 다른 변수에 영향을 받는 결과 변수, 우리가 실제로 측정하는 거는 얘를 측정하게 돼요. 얘가 어떻게 변하느냐를 갖다가 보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인 뼈대는 독립변수하고 종속변수 요 두 개가 연결된 게 기본적인 뼈대가 됩니다. 연구에서 기본적인 뼈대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통제 변수라고 하는 거는 독립변수와 종속변수의 관계를 명확하기 위해 둘 사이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를 통계적으로 통제하기 위한 변수들이에요. 그러니까 통제 변수라고 하는 거는 얘네 둘의 영향을 미치는 거를 이렇게 막는 거거든요. 막을 때 일반적으로 인구 통계학적 변수라든지 이런 게 통제 변수로 사용되거나, 아니면 이론적 배경이 있을 경우에는 특정 어떤 설문지를 사용해갖고 특정 변수를 측정한 다음에 걔를 갖다 통제 변수로 사용해가지고 연구에 어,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외재적 변수는 여러 가지 변수가 있는데 억제 변수, 왜곡 변수, 허위 변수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그 외재 변수는 독립 변수와 종속 변수의 관계를 왜곡시키는 변수들이고, 만약에 이거를 여러분들이 연구 변수에 포함을 시킨다면은 또 다른 독립 변수라든지 혹은 조절 변수나 매개 변수의 형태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그거를 고려하지 않고 이제 <clears throat> 했다면은, 통제 변수를 설정하지 않았다면은 이 외재적 변수의 어떤 혼입을 막는 게 조금 어려워지겠죠. 자, 억제 변수라고 하는 거는 관계를 약화시키거나 무작위로 만드는 변, 아, 그러니까 무위로 만드는 변수예요. 그러니까 얘네 둘이 원래 효과가 있었는데 여기 뭐가 끼, 끼게 되면은 얘네 둘이 효과가 없어지게 되는 것들이 이제 외재 변수라고 이야기를 할 수, 그러니까 억제 변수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거고요. 왜곡 변수 같은 경우에는 관계의 방향을 정반대로 만드는 변수예요. 원래는 이제 독립 변수에서 종속 변수가 플러스의 관계를 가지는데 어떤 변수가 끼, 끼게 되면은 얘네들이 마이너스가 돼버리는 뭐 이런 경우도 생깁니다. 허위 변수, 관계가 없으나 있는 것처럼 나타내는 변수가 이제 외재 변수 중에 하나가 있어요. 원래는 얘네들이 관계가 없어. 근데 뭐가 하나 딱 끼니까 얘네들이 관계가 딱 생기는 이런 것들이 이제 억제 변수, 왜곡 변수, 허위 변수들이 외적 변수들을 어, 종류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외생 변수는 약간 조금 외재적 변수하고 약간 좀 다른데, 외생 변수는 어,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관계 영향 및 제삼의 변수로 어, 매개 조절, 통제 이런 것들을 <clears throat> 확인하지 못한 모든 변수들을 의미하며, 이 근처에 있는 모든 변수들이 이제 외생 변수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 매개 변수는 이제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사이에 위치하며 두 변수의 간접적인 관계를 확인하기 위한 변수고, 그러니까 여기서 직접적으로 가는 경로도 있잖아요. 근데 거쳐서 가는 경우에 얘를 갖다가 매개 변수라고 이야기를 해요. 예, 독립변수가 설명하지 못하는 종속변수의 변량을 설명해주는 변수라고 하는데, 뭐, 그러니까 원래는 둘, 그러니까 독립변수하고 어, 종속변수하고 이거의 관계가 있는데, 추가적으로 어떤 변수를 집어넣게 되면은 얘네 둘의 관계를 더 뭐지 풍부하게 설명할 수 있게 되는 변수가 이제 매개 변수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독립 변수의 결과 변수이며 결과 변수죠. 그 다음에 매개 변수의 아 종속 변수의 원인 변수가 되는 게 이제 어, 매개 변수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고요. 어, 조절 변수는 독립 변수와 종속 변수 사이에 위치하며 독립 변수와 종속 변수 사이의 관계의 강도와 방향에 영향을 미치는 <laughs> 변수라고 하는데, 어, 말이 되게 길죠. 어, 말이 되게 길고 되게 복잡하긴 한데, 예를 들어서 X하고 Y의 관계는 통계적으로 봤을 때 항상 일정해요. 어, 일정한데 어떤 수준에 따라서 얘네들의 관계가 달라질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이제 뭐 뭐라 그래야 되나, 음, 학위 과정과 이제 음주량의 어떤 관계를 봤을 때 학위, 그러니까 가방끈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어, 술을 더 많이 마시게 되는 효과가 있다라고 하면 해봐요. 대학원에 가면 갈수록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자, 그런데 그 관계는 항상 정적이에요. 정적인데 만약 여기서 성별이라는 변수가 조절 변수가 들어가게 되면은 성별에 따라서는 어떤 학위 가방끈의 길이에 따라서 음주량이 서로 다르게 나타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 성별이 조절 변수가 되는 겁니다. 조절 변수의 수준에 따라서 독립 변수가 종속 변수에 미치는 영향의 크기가 달라지게 하는 게 조절 변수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 변수의 속성에 따른 분류를 보면은 이제 범주 변수하고 연속 변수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범주 변수는 그냥 구분 진 카테고리가 나눠진 변수들을 이야기를 해요. 성별, 직급, 지역, 순위 이런 것들이 이제 범주 변수에 해당이 되는 거고, 특히 이제 그 중에서 이분 변수는 범주가 두 개 같은 거, 성별 같은 거 이분 변수죠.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어, 사장과 직원? 뭐 이것도 이제 그 이분 변수인가? 뭐 중간에 뭐 그치, 사장하고 직원 두 개죠. 음. 그런 것들이 이제 범주 변수가 되는 거고, 척도상으로 명명 척도 혹은 서열 척도에 해당하는 게 이제 범주 변수입니다. 그리고 정수값으로 구성이 되고 소수점으로 안 나눠져요.
성, 뭐 성별 일 점 오 이런 거 없습니다. 그 통계에서는. 자, 연속 변수. 연속 변수는 등간 척도와 비율 척도로 만들어지는 변수고 연속성을 가진 값이에요. 이건 어떻게 보면은, 어, 상태, 상태를 나타내는 거예요. 양적인 정도를 나타내는 데 사용이 되고, 이 범주 변수는 어떻게 보면 특성을 나타내는 변수라고, 특성을 나타낸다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변수 예시는 이제 범주 변수, 뭐 성별, 남성, 여성, 직급, 사원, 대리, 과장, 뭐 지역 이런 식으로 통계 분석 시 각 속성을 정수로 입력을 하는 거고, 연속 변수는 연봉, 성실성, 공부 시간 뭐 이런 것들이 속성이 없고 각 척도에서 산출된 점수를 있는 그대로 입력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연속 변수의 구간을 나눠 가지고 범주 변수로 변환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여기 연봉 같은 거 있잖아요. 연봉을 갖다가 그냥 쓰게 하면 나는 연봉이 삼천이에요. 나는 이천이에요. 사천이에요. 이런 식으로 쓰잖아요. 근데 범주를 이천에서 삼천은 일, 그 다음에 삼천에서 사천은 이, 사천에서 오천은 삼 이런 식으로 구간을 만들어 놓으면은 연속 변수를 구간화 시켜 갖고 범주 변수로 만들 수도 있어요. 뭐 그거는 이제 이렇게 바꿀 수도 있다라는 걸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예시를 들었습니다. 자, 어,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속 변수와 이산 변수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연속 변수는 사람, 대, 대상물 또는 사건을 그들의 속성을 크기나 양에 따라 분리, 분류하는 것이다. 어, <clears throat> 속성의 크기나 양에 따라 분류하는 것 맞죠? 크기하고 양. 연속 변수는 측정한 값들이 척도상의 무한대로 미분해도 가능하리만큼 연속성을 띈 것으로 거의 무한개의 값을 가질 수가 있어요. 개념적으로는 그래요. 그러니까 연속 변수 같은 경우는 이와 삼 사이에 우리는 뭐 이 점 오 있고 뭐 이 점 사 있고 이 점 육 있고 하지만 요거를 계속 나누게 되면 이 사이에 무수히 많은 수가, 무한대의 수가 있다라고 가정하고 우리가 측정을 하는, 어, <clears throat> 그 변수입니다. 자, 이산 변수는 정수값으로 구성되죠. 일, 이 이런 식으로 일, 삼, 사 범주니까 등간척도, 비율 척도는 이산 변수가 아니라 연속 변수와 관련이 있어서 정답은 사예요. 자, 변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무엇인가요? 어, 변수에 대한 설명, 경험적으로 측정 가능한 연구 대상의 속성을 이야기, 맞죠 이거? 독립변수는 원인 변수죠. 종속 변수가 결과 변수죠. 그럼 답은 이거죠. 변수의 속성은 경험적 현실의 어, 전제, 계량화 속성 등 연속성 등이 있는 거고, 뭐 우리가 이제 범주로 나누든 연속성으로 측정을 하든 그런 어떤 그 것들이 있죠. 변수의 기능에 따라 분류는 독립변수, 종속변수, 매개변수 이런 식으로 나눈다. 우리 앞에서 이야기했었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변수들에 대해서 알아봤고, 어, 다음 <clears throat> 기출 유형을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